Nothing like your smile in the morning, following the linings on your cheeks. 'Cause baby, in your absence, life is boring, so I'll never leave. It's easier to love when it's you by my side, shining through the cracks like the first morning light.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인데 날씨가 엄청 좋아요. 오늘 드디어 버스킹을 하러 갑니다. 수원으로. 야. 얼마 만에 공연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큰일 났는데?
미안한데 우리 가수야?
<laughs> 미안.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나 삐처리 어땠어요?
해주세요.
어땠어요? 이렇게 했다고.
삐 처리해주세요.
아 어떡해, 사람 진짜 많아. 안녕하세요.
살려줘요.
어떠세요 지금? 긴장이 좀 되시나요?
계약을 당한다는 게
<laughs> 오늘 잘해봅시다. 짠! 저는 이렇게 대놓고 입었는데 다들 철저히 가리고 있어요. 띠리링 티를.
안녕.
기다려봐.
정환이가 찍어주는 게 낫지 않아?
싫어요?
대박.
아마 한 보통 거의 다 저 센터쯤에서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리허설하는 중이에요. 띠리링 아자아자 파이팅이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노래하는 밴드 띠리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까지는 좀 감미로운 노래들을 조금 해봤는데 다음 곡은 뭐죠?
다음 곡은 잠시만요. <laughs> 다음 곡은 이제 여름이 오니까 좀 상큼한 곡을 준비했어요. 제가 오마이걸의 Dolphin이라는 곡을 부를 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릴 게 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릴 게 있는데 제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하면은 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연습해볼까요?
따따따따따따따따 후 이렇게 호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원을 갈라
의미 없이 혼자서만 자꾸만 중얼중얼대 너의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고.
둠둠둠 빠름둠둠 빠라둠둠둠 빠름둠둠 둠둠둠 빠름둠둠 빠라둠둠둠 빠름둠둠 둠둠둠 빠름둠둠 빠라둠둠둠 빠름둠둠. You'll be okay. You'll be okay. You'll be okay. You'll be okay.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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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소리가 들리네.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아무도 시작을 안 했는데 먼저 관객석에서 앵콜을 외쳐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린이 여러분들이 특별히 좋아하신다고 들은 그 이무진의 신호등이라는 곡을
진짜
불러볼까요?
노란색 빛을 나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더 태워버려. 내가 다른지도 누군지도 모르겠어. 그저 나비 샌노랄 뿐이야.
레전드. 아 진짜 배고파. 진짜 배고파. 너무 좋다.
너네 집에 탄산.
짠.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시기도 전에 입에 들어가기도 전에 한탄부터 해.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들켰다. 진짜 맛있다.
완전 파는 맛 나네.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거 그냥 잭콕이랑 제임슨에다가
와, 천재.
하이볼 <laughs> 하이볼 하면 돼.
먹기도 전에.
그러니까.
아니야.
외래어 아니야.
외래 3만 증세라 하나?
한국이 아니라 잘 맞네. 3만 증세. 누리집 쓸 거 같아. 누리집이라고.
누리집.
아 진짜 하시네. 그럴 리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궁금하네. 한 번도 안 물어봤어.
깻잎 상관없죠.
아 그러면 새우는 어때요?
새우는 에바야.
아, 새우는 좀 그래요?
새우는 에바 아니야?
깻잎은 떼주는 거 인정?
깻잎은 진짜.
깻잎 안 떼주면 난 인성 문제라고 봐.
이런 사람이 되게 많다.
앞에서 막 이러고 있는데 막.
나도. 저도.
깻잎 안 되는데 근데 새우는 뭐 굳이? 근데 내 친구는 또 약간 걔는 항상 테이블에 있는 사람 새우를 다 까준다 하더라고. 아, 뭔가 그런 거면 괜찮아. 근데 막
친구도 새우 못 먹는데 까주는 애 있어.
다 까주면 인정.
좋은 사람.
좋은 사람.
새우 깎기 이런 느낌이면 괜찮죠.
새우 깎기.
새우깡 인형이야 뭐야?
아, 호두까기처럼 새우깡이 이런 느낌이면 되지 않아요?
무슨 소리야? 새우깡 뭐야?
깎기 인형 뭐야? 깎기 인형.
아, 깻잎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왜 안 되는지.
나도.
그거 있잖아, 패딩.
그게 뭐야?
양손에 짐이 있는데 패딩 올려주냐 마냐. 패딩 논란.
아니, 막 이렇게 올려놓은 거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원래 깻잎 다음에 패딩이야. 아, 진짜?
패딩은 나
난 이렇게
그러니까 엄청 그
처음 들어봐.
올려놓은 거.
겨울이었잖아. 그 한창 깻잎 논란 나왔을 때가 엄청 추운데 양손에 짐이 있다. 그러면 이제 올려주냐 마냐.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왜 올려줘? 지가 올려.
맞아, 지가 올려야지. 좀 사놔. 어차피 패딩 입고 있잖아.
짐을 들어주는 게 낫지. 짐을 들어주는 게.
오.
입으로 올려주면 되겠네, 양손 입으로.
뭐라고?
입으로 올려준다고?
아, 더러워.
뭔 소리야?
아니 아니.
바카드 개더러워.
아니. 아, 난 내가 내 패딩을 내가 입으로 올린다는 소리.
그것도 이상해.
야, 가능하냐고.
입이 지퍼까지 어떻게 나?
유연성이 돼 너. 오, 3, 4등이야.
어어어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1등, 1등, 1등. 오오오오.
가자. 끝났다, 끝났다. 내 거다.
아!
안녕.
뭐야 저 새끼?
마리오 새끼 뭐야?
와.
뭐라고?
뭐라고 강채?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야, 박하늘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건 그의 실력이 아니에요.
아, 너무 재밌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더빙된 거 같아.
한 번 더 해봐.
한 판만 더.
강채은 내가 본 이래로 제일 심각한 표정이야 지금.
가자.
뭐야?
무릎 꿇었어, 무릎 꿇었어.
망했다.
망해라. 따라간다, 따라간다. 8시 31분 차야. 약간 이라이라면서 난리치면 아빠 약간
딸 둘이 난리.
너무 더워. 땀난 거 봐. 와, 더워. 힘이 없어 눈에.
<laughs> 제정신 아니야, 제정신 아니야.
시험 본 사람은 힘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럼 지금 시킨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마누라가 왜 마누라인 이유? 마누라!
난 물 빠진 건 싫어.
물에 빠진 거?
버섯 물에 빠지고 물에 빠진 강채은.
물에 빠진 응. 응, 강채은. 고르라 그런 거 아님?
응. 나 버섯.
강채은이 물에 빠지면?
언니 샤브샤브야?
뭐라고?
예쁘다. 여기를 뭐라고 부르면 좋아요?
이쁘다.
과학관 이과대 D 디트.
이과대 D.
예쁘다.
청춘인데?
나 사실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안녕하세요. 끼면TV.
안녕하세요. 이건 던킨도너츠의 라벤더 트위스트예요.
이거는 로얄 밀크티. 예. 맛있겠지?
던킨도너츠 라벤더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혼자 왜 보시게? <laughs> 맛있겠죠?
그거 이미 우리가 다 했거든.
<laughs> 다른 맛이잖아.
뭔지 설명해야지 빨리.
이건 크림 브륄레 도넛입니다.
크림브륄레.
던킨 거. 진짜 날씨 좋다.
울릉도 동남쪽 뱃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거기서 있어 루시퍼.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으로 우겨도 악어떼가 나온 <laughs> 악어떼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요즘 여자랍니다. <laughs> 오, 언니 벌이다.
오, 와, 킹볼이다.
헐, 킹벌? 킹벌 뭐야? 지금 킹벌이라고 하셨나요?
킹벌 레전드다 진짜.
킹벌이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지금 개 잘 나오거든요?
민경이랑 찍어. 민경이랑 찍어주세요.
언니 여기서 이제 뛰면 이제 그때 뭐지?
아, 버퍼.
건대 미치다? 뛰면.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약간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 알지?
아, 약간 그거 같다.
같이 같이.
무중력 같다.
예빈이 한번 해줘. 에? <laughs> 저건 너무 무중력인데?
멀리 뛰기 아니야?
저희 저녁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되게 열정 넘치는 라멘집에서 일하는 한 20대 초반 일본 청년 같아.
아, 우리 그거 해야지. 5, 6, 7, 1, 2, 3, 4, 6, 9,
참기름 냄새. 안녕.
내가 나와달라고 하면 나와줄래? 아니, 걔 말고 소녀시대 말고 새소년. 저 유스케 보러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재밌겠다.
근데 생각보다 무대가 작다. 난 너무 클 줄 알았는데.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왼쪽! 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센스 있으시고, 네, 정말 젊은 것만 계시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어딜 봐요, 제가?
이거 앞에 보시면 찍어주실 거예요. 아, 네네.
저를 찍는다고?
보시죠. 네네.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원하시는 포즈 있나요, 여러분?
자, 원하시는 포즈 말씀해주세요. 볼하트, 볼하트. 볼하트, 네. 우리 가운데, 가운데. 네. 볼하트 하나, 둘, 셋. 이거 전문가시네요. 마이크 내리고 이렇게 말씀해주시고. 네, 오른쪽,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네, 어우. 어우.
거의 운동인데?
오. 와. 자, 다시 한번 우리 싱어송라이돌 우리 정세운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네, 자, 왼쪽, 네, 왼쪽. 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소울 장인 구찌 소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운데부터. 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귀엽습니다. 우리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아, 너무 사이즈. 네, 왼쪽. 하나, 둘, 셋. 네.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안 옵니다. 네, 안 와요. 저 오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안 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심히 돌아가시면 되겠고요.
사실 올 때부터 찍으면서 오고 싶었는데
방해.
좋은 방해다.
브이로그를 찍는 채은이를 찍는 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등장.
칭따오 잔 3개 필요하세요, 고객님?
두 개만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쪼꼬미 칭따오네.
네, 맞아요.
네.
무조건 해봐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정이한테 채은이란?
진짜 작다. 깃털?
깃털?
깃털? 손털 깃털?
저녁은 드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
면, 마라, 우육면, 저거 파기름면.
맛있는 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하우츠.
<laughs>
거의 살도 없는데 지금.
나 요즘에 머릿속에 중구밖에 없다.
맛있다고? 잘한다 근데 바로바로 나오네.
하우츠했다고. 하우츠했다고.
아니 근데 바로바로 나오기 쉽지 않지.
아, 조심해.
은은하게 담백한.
되게 기름질 줄 알았는데 담백한 맛이네. 맛있다. 이거 특히 파 튀긴 거 같은 거 맛있다. 서운한 거 있어? <laughs> 말로 해. <laughs> 여기 밤에 엄청 예쁘죠? 저기 있는 드래곤 힐스파 20살 때 가봤어요. 옛날에 수험생 무료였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수험생 시절을 같이 보낸 소중한 친구들이에요.
해밍턴도.
나 길거리에서 마스크 벗고 브이로그 찍는 거 처음이야. 진짜? 용산. 용산. YONGSAN 용산. <laughs> 언니 또 내 그지 같은 개그에 웃어준다. <laughs> 여기도 웃고 있어. 이래서 우리가 친구인가 봐요. 다시 말해봐. <laughs> 개그맨이야?
아, 입이 잘 안 떨어져.
얘들아, 몇몇 친구들아. 나 웃기다잖아. 나 노잼 아니야. 나 어느 그룹에서는 개그맨이야.
아니 제가 안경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부러진 거예요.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이렇게 봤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사야 되나? 새로. 혹시 집에 무슨 일이 있진 않으세요? <laughs> 이거 도를 하십니까?
나는 멀리 곳에 돌아가지 않아. 무슨 말이지만 그래서 잠시 기다려 줄래요? 어디에 숨어볼까? 나는 꼭 겨울 같아 곧 차가운 너의 맘을 보내 어디에 숨어볼까? 나는 꼭 겨울 같아 곧 차가운 너의 맘을 보내 사랑.
먼 산.
저게 앰프 같은데?
내가 다시 튜닝해서 내린 다음 돌려놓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두 대를 쓰자. 두 대를 써.
나 찍고 어떻게 갈까?
갈까요?
둘이 되어버린 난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멎었네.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You're the talent, my header. You're the sunshine of my life. Of my life. I just wanna see.
I just wanna see how beautiful you are. You know that I see it. I know you're a star. Where you go, I follow,
no matter how far.
If life is a movie, then you're the best part. If you love me, won't you say something? If you love me, won't you? If you love me, won't you say something? If you love me, won't you?